와, 진짜가! 야, 진짜가! 자, 봤나? 자, 마무리할게요, 이번에. 아, 드디어 이걸, 야, 사리엘이!
널 기다렸다고.
저 텐션 올려요. 가자! 아와! 하이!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호크토크에서 많이들 와주셔서 반가웠고요. 저 오늘 이제 호크토크 보신 분들은 어제 좀 다들 보셨을 텐데 못 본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4대 천사 사리엘, 타르미엘이 나왔습니다. 임마들 어제 시연하는 PVP에서 잠깐 보셨겠지만 딜이, 특히 사리엘이 딜이 돌았더라고요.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좀 기대를 해보고 바로 뽑아봐야죠. 그래서 임마가 왜 그렇게 셌냐면 은총에 보면은 지가 치명타가 발생할 때 적군 치방을 50% 무시해봅니다. 그래서 치피가 엄청 세게 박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개성이 또 엄청 좋았던 게 지 기본 능력치 20%만큼 여신 종족 아군 영웅 기본 능력치가 같이 증가하는 겁니다. 20%만큼 좋죠, 좋죠. 일단 뭔가 스탯이 좀 빵빵하게 나올 것 같은 느낌 나죠. 거기다가 지 1번 스킬이 절단 피해 치확 3배 증가로 전체기를 때리는데 이게 어제 방송에서 미친 딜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한번 좀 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 두 번째 스킬이 190% 간격이라 해서 적군 인내율만큼 추가 피해, 인내 높은 애를 때릴 때 그만큼의 추가 피해가 터진다. 이게 보니까 자, 로멜 보면은 인내율이 83%입니다. 인내율 상당히 괜찮은 영웅이거든요. 요런 경우 인내율만큼, 그러니까 83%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상당히 좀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드롤이 막 아군들 막 인내를 막 끌어올렸다 그러면 이제 더 죽는 거야. 더 세게 들어가는 거야. 함부로 드롤 못 쓸 것 같고, 아니면 드롤 덱을 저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발렌티가 인내작을 했다 그러면 겁나 세게 두드려 맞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필살기도 한 명 절단 내뿔겨 절단 낸다, 이런 느낌입니다. 뽑아야 되겠지? 이제 동기가 부여됐나? 동기가 부여됐나? 가자, 출발하자. 빠크당 충. 자, 나뭇가지가 준비가 됐군요. 나뭇가지 시작부터 일단 한번 참았는 거는 전 좋게 봅니다. 이거는 칼퇴근의 징조다. 시작에는 일단 가볍게 한 대 맞아줘야 넷마블 서버가 이제 크구라고 감지를 안 하는 것 같아. 그래, 봐봐, 칼이 부러지네. 이씨. 자, 그럼 부러진 검한테도 제가 기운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러진 검 가자! 빠크다. 아, 이 부러진 칼 이거는 나한테 행운을 안 가져다 주는 것 같아. 오, 와, 봐봐, 봐봐. 내가 방금 아이씨 했어요. 아이씨가 아이싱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자, 우리 녹슨검으로 트자째. 녹슨검, 와, 자, 뜹니다. 빠크당. 와, 진짜가! 야, 진짜가! 자, 봤나? 자, 뭐야? 샤샤들아! 와, 일단 뭐 타르미엘은 제가 뭐 크게 반갑지는 않는데 또 오늘 타르미엘만 계속 나와가지고 이 진짜 지저분한 이 면상으로 나를 오늘 괴롭히는 거 아니지? 니 그만해라, 그만. 이제 하나 나와 리뷰를 하니까 됐고, 니는. 근데 솔직히 저는 타르미엘 자리에 여신엘리 쓸 것 같아서 어제 생방에서도 솔직하게 말해보도 나는 타르미엘보다는 여엘을 쓸 것 같은데 이랬는데, 자, 타르미엘 아주 그만하라. 언니 그만하고 돼. 반갑다. 그래도 신캐니까. 자, 계속해서 갑니다. 나뭇가지가 이 자식이 또 자, 비겼어요. 혹시 모른다. 아이씨, 아닌 것 같고요. 형 오늘은 칼퇴근 가능? 칼퇴근이지. 칼퇴근. 지금 하나 떴잖아. 사리엘 뜨잖아. 나 바로, 바로 손절이다. 바로 칼퇴근 해본다. 왜냐면 사리엘은 어제 제가 써봤을 때 필살기 full up 안 해도 여러분 full up 안 해도 겁나 셀 겁니다. full up 하면 이제 투급 경쟁에서는 full up을 해야 되겠지만 full up 안 해도 진짜 딜이 그냥 막 스킬들이 다 필살기급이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술 취한 부장님 같다. 뭐 <laughs> 아니 어떤 부장님이 칼 들고 설쳐? 아니 부장님 나이가 아니에요. 제가 아주 훈내나는 그런 청년 있잖아. 그런 느낌 안 나나 솔직히. 내가 나이를 밝히지 않았어도 여러분들이 훈내나는 청년으로 나를 알았을 거 아니야. 그 부장님 오늘 퇴근 못 하셔요. 아니 왜 부장님이냐고. 저 튕겨냈다. 봐봐, 튕겨냈잖아. 자, 길을 한번 실어줘야지. 현타 안 오세요. 현타가 중요하긴 나 지금 멀리 누나가 나오고 앉았는데. 내가 길을 세게 써서라도 사리엘 좀 줘봐봐. 앞머리 숱이 이제 슬슬 모자라. 돌아보겠네 이거. 야, 앞머리가 왜 계속 빠지냐 형? <laughs> 검사 한번 받아볼까? 자, 가자 가자. 쏴라 임마. 어쨌든 파크당. 자, 떴어요. 떴어요. 자, 이번에 이제 끝날 것 같아. 아직은 청년인데. 자, 이거 뭐고? 일반이네. 내 일반 프롬이 아니었을 거야. 탈모 걸린 흑우가 되고 계십니다. <laughs> 내 혹시나 내가 나중에 앞머리 숱 너무 모자라면 확실히 밀어볼게. 원펀맨처럼. 원펀맨 구스 어울리지 않나? 딱 망토 딱 걸치고 쉐리 봐. 그렇게 가는 거야. 우리 뭐 질질거리고 이런 거 없다. 바로 싹 다 밀어본다. 만약에 빠지 사고 이러면. 구펀맨 괜찮네. 아, 또 나무까지가. 야, 가만히 있어. 신기 바꿔올게. 야, 조심하자, 넷마블아. 세리 찔러본다. 참 크다, 이거. 자, 우리 아까 확인했을 때, 요거 확정일 때, 확정 SSR 때, 사리엘, 타르미엘 확률이 16%였나? 아까 16% 맞나? 여기서 엄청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자, 과연, 요번에 사리엘 퇴근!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노? 심지어 타르미엘도 아니라고? 타르미엘도 아니라고? 내일 아침까지 야근하시겠네요. 아니야. 형님 안녕하세요. 뽑기 때문에 스트레칭이란다. 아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힘내세요. 다들 건강한 하루 되세요. 파이팅. 아, 고맙다 춘이야. 스트레스 안 받을게요. 아니, 넷마블이 내 머리카락을 뺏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거 혹시 내가 진짜 타이타마 구스마일 되면 확 그냥, 야, 넷마블 건물 한 방에 뽀개뿔 수도 있어요 제가. 마법 모자 한번 가자. <laughs> 뒷모습이 아련하다. <laughs> 걸어가는데 여러가지 생각이 많이 들긴 해요. 예. 괜찮아. 할 수 있다. 자, 구스야 괜찮아. 신기 발동! 푹! 아, 아주 옆에서는 그냥 축제가 났지. 막 펄딱펄딱 뛰고 아주 난리가 났네. 이벤트라고 그래. 일단 바다는 줍시다. 바다는 줍시다. 여러분 이거 뽑기 하면서 이거 꼬박꼬박 잘 받으세요. 이거 좀 꿀입니다. 오각성 오강화된 템. 괜찮아. 자, 나에겐 아이씨 뭐고 또 이거 나무까지 파란색이고 나왔나 임마.
아, 타르미엘 뽑는 순간 딱 알아차렸어, 넷마블이. 야! 구스 햇은 이쪽이야. 차단해! 이러면서. <laughs> 자, 제접 들어갑니다. 넷마블아, 내가 못 뽑아갈 것 같아? 바로 뽑아가도록 하지. 60 보석으로 뽑았다고? 와, 축하합니다. 굉장히 축하해요. 라면 사리엘. <laughs> 라면 사리엘. 자, 라면 사리야. 한번 나오자. 아, 얼굴이 빨개요? 내가 이게 약간 성격 자체가 좀 약간 흥분을 좀 잘해요, 원래. 좀 흥분되거나 하면 진짜. 잠깐만! 방금 뒤에 빛났지? 이게 나올 수 있대. 팅하다 됐다. 이제 끝내자. 아, 제발 형님, 제발 저 좀 보내주세요, 진짜. 집에 좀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습니다. 제발. 제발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뭘 고마워, 지금? 아, 주지 않은데. 주면 내가 고맙다고 할게. 주면 고맙다고 할게. 후. 자, 뜨제, 뜨제, 뜨제. 자, 마무리한다. 형 퇴근할게. 와, 이런, 씨, 무슨, 이런 쓰레기가 나오냐? 게라드요? 이런 게라드로 찐댕 만드사면 <laughs> 그거 찐댕 만들다가 형님 확 늙어본대. 머리가 불루둥 쭉 빠지면 어떡할래? 그건 안 돼. 600까지 갈 것 같다고? 아니야. 칼퇴해야지. 자, 다음 신기도 나옵니다. 팍! 쎄 때리뻔 그냥 완전히 셉니다. 쎄. 진짜 단단하다 이거. 한번 쎄 찍어보면 작살난다. 조심하자 넷마블. 신기가 멜리를 팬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멜리를 때릴 뿐나? 멜리 때릴 뿐나? 우리 멜리 말고 칼만 퇴근한 것 같네요. 칼이 퇴근했네. 칼 퇴근이 그런 뜻이었구나. 몰랐네. 칼만 퇴근했습니다. <laughs> 타르미엘 장비 뭐 줄 거예요? 타르미엘은 철철철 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방어, 방어, 방어. 무조건 방어. 야, 다음 뽑기 때는 제가 늑대를 꼭 부를게요. 늑대 꼭 부를게요. 늑대가 지금 뭐 이제 유튜브 이제 늑대 유튜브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뭐 유튜브 사업자 내고 뭐 서류 정리하고 부산 갔다 오고 이거 지금 좀 약간 겁나 빠듯하거든요, 늑대가. 조금 여유가 좀 찾아지면 다음에 뽑기에는 꼭 부르도록 할게요. 뚫었나? 야, 뚫었나? 나무까지로 뚫었다고? 야, 봤나? 자, 마무리할게요, 이번에. 아, 드디어 이걸, 야, 칼퇴에서 600 전에 뽑으면 칼퇴 아니가? 600 전에 뽑으면. 자, 요번에 이제 마무리할게요. 갓나무는 죽지 않았다. 요걸로 오늘 영상각 시계 뽑히네. 갓나무는 죽지 않았다. <laughs> 니 나오지 마라, 이제. 타르미엘아, 형님은 니를, 내가 니한테 형이라 하기엔 좀 그렇다. 얼굴 생긴 게 보니까 잠깐 뭐라고 표현할까? 타르미엘 자스가 니를 작게 길게 쓰질 않을 것 같아. 리뷰 한번 쓰고 버릴 것 같다고. 왜 니가 지금 사리엘 자리 함부로 나오고 있어? 그래도 사대천사니까? 괜찮았나? 괜찮았나? 징그럽다고? <laughs> 징그럽다고? 약간 할아버지라고 해야 되나? 할아버지? 너 나 스토킹 하지 마. 너 따라오면 와, 결국 씨, 결국 확정이네. 아씨, 결국 확정이네. 아, 자, 여러분, 칼퇴근 이제 이 정도면 칼퇴근 갑니다. 사리엘이 떴어요.
보고 싶었어.
우리 추억이
말하고 싶지만.
초라할 만큼.